너희는 눈을 높이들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고바 어째요 내가 말하며 이스라엘아. 내가, 이 르기를 내길은 여호 와께 숨겨졌 으며, 내 송사 는내 하나님 에게서 벗어난다 하 느냐? 너는 알지 못하 느냐? 듣지 못하 느냐? 영원 하신 하나님 여호와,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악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않을 것이고 걸어가도 피곤하지. 아니 하리 로다, 내가 붙드 는 나의 조, 내 마음 에 기뻐하 는 자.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호라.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음주. 그 가, 이 방에 정의 를 베풀 이라. 그는 외치 지 아니 하며, 목소리 를높 이지 아니 하며, 그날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지 그가 이 방에 정의를 베풀이라 아멘 할렐루야 나이오와가 의로너를 불렀은즉 내가 내 손을 잡아. 너를 보호하며, 너를 세워, 백성의 언약과 이방에 빛이 되게 하리니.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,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며. 그가 매 진절, 간방에서 나오게 하리라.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지, 그가 이 방에... 정의를 베풀리라 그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그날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지, 그가 이 방에 정의를 베풀리라. 내가 붙드는 나의 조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호 내가 붙드는 날이죠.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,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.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지, 그가 이 방에 정의를 베풀리라. 그는 왜 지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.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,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악망하리라나 여호와가 이로 너를 불렀으니.